이 가발은 한 3, 4년 쓰셨다고 하는데 모발이 조금 거칠긴 하지만 며칠 전에 스타일 하러 한 3개를 갖고 오셨어요. 가발이 한 7개 정도 되시는데 2개는 스타일을 해드렸고 요거는 <laughs> 세척을 해가지고 스타일을 해드리려고 보니까 그 사진에서 보다시피 이게 동그랗게 몽땅 이게 숱이 많이 너무 빠져가지고 이제 요쪽은 이제 한쪽은 심었고, 이게 심다 보니까 이게 뭐 여기만 빠졌겠어요? 네, 심다 보니까 요런데 사이사이에도 비어있는 부분을 이렇게 사이사이 요런 데도 이제 조금씩 이제 보고 심어요. 요쪽에 동그랗게 굉장히 이렇게 크게 구멍이 나 있었고, 지금 이제 요쪽 있죠? 처음에 사진에 찍은 것처럼 여기 요렇게 빠져 있었는데 여기는 더 컸었어요. 근데 손님이 이거를 세척해서 스타일을 해달라 그러는데 제가 아, 이건 솔직히 너무 숱이 너무 많이 빠져갖고 심하다고, 그 정수리가 숱이 없어가지고 이거는 파마기가 있는 가발인데 컬감도 안 산다고 제가 그냥 증모를 해가지고 스타일에서 써야 될 것 같다고 제가 뺏었어요. 이거는 사장님 이거는 아닌 것 같다고 <laughs> 이건 심어서 스타일 해야 될 것 같다고. 사장님이 본인 가발인데도 그렇게 빠진 거냐고, 많이 빠졌냐고 모르시더라고요. 본인 가발인데. 그래서 <laughs> 이거를 수선하자고 뺏어가지고 지금 심고 있어요. 한가할 때 손님 없을 때 짬짬이 이제 심죠. 이쪽을 다 채워놓으니까 이쪽이 또 많이 비어가지고 본인 가발인데도 이렇게 숱이 많이 빠지면은 이거 심을 수 있냐고 거꾸로 물어봐야 되는데 가발을 뺏어서 심다니. 그쵸, 수선을. <laughs> 그러니까 단골들은 이렇게 알아서 가발 관리를 할 때 보고 수선을 해야 될 부분은 체크해가지고 이게 얘기를 해서 관리를 해드려야 되고, 오늘 또 아침에 손님이 커트를 하러 오셨는데 가발을 테이프를 떼다 보니까 이제 우레탄 테두리가 이게 테이프를 몇 번만 더 붙였다 떼면은 찢어지게 생긴 거예요. 그래가지고 시간 괜찮으시냐 그래가지고 즉석에서 이마 스킨부터 테두리를 코팅을 다 발라야 될 것 같다. 이거 금방 찢어지게 생겼다. 그래가지고 또 뺏어가지고 오늘 또 테두리 코팅까지 해드렸어요. <laughs> 손님은 그거 잘 모르시더라고. 매일 테이블 뗐다 붙였다 하면서 이렇게 테두리가 이렇게 쩍쩍 갈라져 있는데도.
펄 시작하기에는 이번 이벤트만한 것도 없을걸? 사전 등록에 참여하면 신상뿐만 아니라 윈터페스타 슈퍼버스도 있대.
이제 손님들은 이게 모르니까 이제 찢어지고 나서야 오시고 그러거든요. 그러면 조금 아예 찢어져서 오시면 힘드시지.
그리고 더군다나 한 달 나만의 버닝을 즐길 수 있는 프리 버닝 참여권도 준대.
수선하기가 힘들어요. 시간도 또 걸리고.
요약하면요, 12월 3일부터 시작되는 윈터페스타 사전 등록 잊지 말고 꾹꾹 참여하세요.
이렇게 해서
제발요, 제발요.
이런 직무를 요 정도 하기 위해서 뭐 한 달, 한 달 반 동안 공장을 가긴 그렇잖아요. 그래서 그냥 즉석에서 그냥 손님 없을 때 뭐 수선 배워서 있는 기술 써먹어야죠 뭐.
다 그렇죠.
손님 없을 때 이렇게 짬짬이 이렇게 그냥 차 마시고 음악 들으면서 이거 부업으로 하고 있어요, 수선은.
뭐야? 아이고, 피곤해서만 때문에.
<laughs> 많이 안 받고. 조금 수선하면 보통 그냥 한 10만 원에서 15만 원인데 이분은 이제 엄청 많이 빠졌지만 <laughs> 거의 막 빠진 데 찾아서 해야 되지만 제가 그냥 10만 원만 주시라고.
영화는 왜 만들어질까? 위기에 빠진 사람을 위해? 요즘 세상에 사는 사람들을 보여줄 히어로를 만들고 싶었다.
<laughs> 내가 뺏었기 때문에. 그래서 하고 있죠. 저렴하게 수선도 해드리고 있어요.